예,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위로와 평안과 능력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그리고 속해 있는 기업 위에 차고 넘치시기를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읍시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정하시고 택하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미리 정하시고 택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의 형상 곧 예수님을 본받게 하기 위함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일을 성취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예수님을 많이 닮아가느냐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 우리를 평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다 닮지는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라는 마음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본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이죠. 어떤 모습을 본받아야 되는가? 예수님은 자신의 성품 중에서 두 가지 성품, 온유와 겸손의 모습을 배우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온유라는 것은 <clears throat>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부드럽고 온화한 모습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온유라는 것은 내적으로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꿀꺽하는 거죠. 꿀꺽. 솟아오르는 감정과 분을 그대로 다 쏟아 놓는 것이 아니라 꿀꺽하며 내적으로 통제하며 소화해내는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온유는 성령의 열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힘으로서가 아니라 우리가 힘써 성령님을 의지할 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맺어지는 것이 온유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겸손은 무엇인가? 자신을 낮추는 것이죠. 단순히 사람 앞에서 자신을 억지로 낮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비춰진 자신의 모습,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깨닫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보잘것없는 피조물인 나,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숨조차 쉴 수 없는 무능력하고 연약한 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죄와 허물이 많은 나의 모습을 깨닫고 인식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낮추며 겸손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아침 다시 한번 거룩하신 창조자 하나님 앞에 서시면서 더욱 겸손한 모습으로, 그리고 또한 성령을 의지하시는 가운데 내적으로 자신을 통제하며 온유의 열매를 맺으며 더욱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지난주 설교였습니다.
예, 여기까지 지난주 설교 이야기였고요. 오늘의 제목을 한번 좀 읽겠습니다. 시작. 약함 속에 꽃 피는 하나님의 능력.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약함 속에 꽃 피는 하나님의 능력. 예, 아우, 뭐 시적인 변화 좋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얘기를 자주 듣기도 하고 또 자주 하기도 하는데요. 내가 조금 더 머리가 좋았으면, 내가 조금 더 이뻤으면, 내가 조금 더 능력이 있었으면, 내가 조금 더 건강했으면, 내가 조금 더 부자였으면, 내가 조금 더 성격이 좋았으면, 내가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 더 행복했을 텐데, 더 성공했을 텐데. 예, 학생들 그런 생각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봤어요? 안 했어요? 예, 해봤죠. 우리 어르신들 해봤어요? 안 해보셨어요? 자, 겉으로 뭐 입으로 내뱉지는 않았지는 몰라도 어떤 종류이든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있는 부족함 때문에 마음속으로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은 다 했을 줄 압니다. 특별히 모든 조건이 좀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해 봤을 때 그런 생각들이 더 많이 들게 되죠. 그래서 본의 아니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약점들 그리고 부족함과 약함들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또 마음이 위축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런 서로 여러분들에게 서로 양옆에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정도면 충분하십니다. 예. 여러분, 그 정도면 충분하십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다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나름대로 부족함이 있고, 아무리 자신감 넘치는 사람도 나름대로 숨기고 싶은 그런 약함들이 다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 바울 평소에는 정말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는 거의 완벽한 조건들을 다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학문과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통 히브리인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로마가 모든 이스라엘을 다 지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다는 것은요, 대단한 힘과 특권을 누렸었던 것이죠. 그 지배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다는 겁니다. 바울은 언어에 있어서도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뭐 영어가 세계 공통어이지만 그 당시 때는 헬라어가 세계 공통어였는데 그 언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영적인 능력도 대단한 사람이었죠. 그가 귀신을 쫓아낼 뿐만 아니라 그가 가지고 다니는 손수건 하나만으로도 어떤 사람이 그 손수건을 만지면 병이 낫게 되는 그런 영적인 능력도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에 대한 열정도 대단했죠. 그래서 어느 것도 복음을 전하는 것, 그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특히 글 쓰는, 영적으로 글 쓰는 재주가 뛰어나서 성경에 기록된, 신약에 기록된 모든 서신서가 거의 다 사도 바울이 쓴 것이죠. 더군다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밝히고 있는데 앞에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엄청난 영적 체험을 했다라고 나오죠. 셋째 하늘에 가서 하나님을 직접 들은 거예요, 음성을. 가히 이 세상 사람들이 감당 못할 그 놀라운 일을 듣고 온 거죠. 누가 보더라도 완벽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사도 바울에게도 약점이 될 만한 부족함이 있었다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7절에 보면 그 약한 것을 사도 바울은 무엇이라 표현하냐면 육체의 가시라고 그렇게 표현하죠. 육체의 가시. 육체의 가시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 여러분, 어떤 학자는 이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이제 좀 의견이 좀 분분하죠. 어떤 사람은 이제 육체의 가시, 아마도 가지고 있는 병 중에서 이제 귀앓이, 귀병이었을 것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육체의 가시를 이제 계속해서 떠나지 않는 두통이었을 것이다. 어떤 학자는 안질, 눈병, 어떤 학자는 간질, 어떤 학자는 열병, 어떤 학자는 정욕의 유혹, 끊임없이 찾아오는 정욕의 유혹, 그것을 육체의 가시로 표현했을 것이다. 각양각색의 그런 해석들이 있지만 어쨌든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할 만큼 자신을 괴롭게 하는 어떠한 부족한 약점을 가지고 있었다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그 약점에서 벗어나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그 육체의 가시가 간질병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간질병 아십니까? 그냥 있다가 그냥 픽 쓰러지는 거예요. 쓰러져 몸을 이제 부들부들 떨면서 경련을 일으키죠. 때로는 입에 침, 거품 같은 것들이 흘리는 거죠. 잠시 정신을 잃는 겁니다. 열심히 사람 앞에 사역을 하다가 그렇게 쓰러져서 몸에 경련을 일으키고 거품을 흘리면서 그러다 눈을 뜨면 사람들이 몰려서 자기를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것. 그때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미치겠는 거죠. 창피하고 짜증나는 일이죠. 자신 있게 사역을 감당하다가도 그러한 일만 생기면 위축되고 자신이 없어질 것입니다. 뭐 간질이 아니라 눈병, 안질도 마찬가지죠. 매일 눈이 뻘개서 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눈에는 곧 고름이 줄줄 흘러내리는 것이죠. 순간순간 계속해서 안약을 넣어야 되고 어떤 날은 안질이 심해서 도저히 눈을 뜰 수도 없습니다. 사람을 똑바로 쳐다볼 수도 없는 것이죠. 얼마나 귀찮고 얼마나 자신이 약해 보이는 일이겠습니까? 그 어떤 질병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것은 말 그대로 육체의 가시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앞에 서서 맨날 뭐 비리비리 대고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그런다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막 자신감 넘치게 이 자리에 서겠습니까? 자신감이 떨어지죠. 스스로 내가 생각할 때도 나는 왜 이렇게 약하지? 위축되는 것이죠. 때로는 그것들이 저희 시험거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육체의 가시라는 말 앞에 뭐라고 쓰냐면 곧 사탄의 사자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사탄의 사자. 그 정도로 그것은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시험에 들 만큼 치명적인 약점이요 부족함이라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계속해서 사단의 시험에 걸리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그것이 자신에게 좀 떠나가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몇 번을 간구했습니까?
세 번을 간구했다 나오죠. 세 번을 그렇게 간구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간절히 간구했겠습니까? 그냥 돼도 좋고 안 돼도 좋고 그렇게 간구했겠습니까? 그것이 아니라 정말 괴로워서 목숨 걸고 간구했을 것입니다. 제발 떠나가게 해달라고. 하나님, 제발 저의 발목을 잡고 있는 이 육체의 가시에서 저를 좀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것을 가지고는 도저히 사람들 앞에서 창피해서 사역을 할 수 없습니다. 제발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응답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냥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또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또 간구를 합니다. 하나님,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제발 고쳐주세요. 이것만 없으면 제가 하나님의 일을 더 멋지게 더 잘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발 떠나가게 하세요. 그래도 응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또 할 수 없이 그냥 그것을 몸에 지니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것 때문에 시험에 드는 거예요. 시험에 들어서 사탄에게 휘말리는 자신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하나님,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날마다 시험에 듭니다. 이것이 사탄의 사자가 되어서 저를 계속해서 쓰러뜨립니다. 제발 좀 이것을 저에게서 떠나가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셨겠습니까? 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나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무슨 의미입니까? 앞서 우리가 서로 격려하며 말했듯이 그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너에게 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충분히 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 약함을 고쳐주시겠다는 겁니까? 안 고쳐주시겠다는 겁니까? 안 고쳐주시겠다는 거죠. 안 고쳐주시겠다. 그토록 괴롭게 만들고 그토록 위축되게 만들고 그토록 시험에 들게 만드는 그 육체의 가시를 그냥 가지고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냥 부족한 그 상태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너무 야속하지 않습니까? 무책임한 응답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그렇게 응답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나만의 약점과 부족함을 해결해 주지 않은 채 그냥 그대로 살아가도록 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내가 괴롭고 위축되고 또 때로는 시험에 들게 되는 것을 뻔히 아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저 그 부족하고 약한 상태에서 살아가도록 놓아두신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시는 걸까요? 그 약한 것들을 다 고쳐주시고 해결해 주시면 자신감 있게 모든 일을 다 더 잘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왜 그냥 그 상태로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도 바울에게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9절 말씀 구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시니라. 거기까지요. 거기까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아멘. 예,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이유는 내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약함에서 온전해지기 때문에 그 약함을 제거해 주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을 빗대서 말씀드리면 어디에서 어느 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꽃이 피는가? 뭔가 잘 환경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완벽하고 능력 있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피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부족함 때문에 힘들어하고 이것이 좀 떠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약하죠? 부족하죠? 하나님, 그렇게 몸부림치는 가운데, 그래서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의 꽃이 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좀 바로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가 풍족해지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의지하게 되죠. 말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말하지만 몸과 마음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이 갖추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기대고 그것을 의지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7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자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믿는 거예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과 성품, 물질, 경험 등을 가지고 그것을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 바로 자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스스로 완벽하고 스스로 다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왜 필요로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약함이 있는 자들이 자신의 약함 때문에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 가운데서 온전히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예수님의 성품 온유와 겸손, 쉬운 일입니까? 어려운 일입니까? 스스로 나는 온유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요, 그때부터 다 깨지게 되는 것이죠. 통제 못하는 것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나는 왜 이 모양인가? 스스로 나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단정짓는 그때부터 많은 사건들이 터지죠. 겸손하지 못한 모습들이 계속해서 튀어나오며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깨달아 알아라는 것이죠. 나는 온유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저는 겸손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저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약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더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성령의 열매로 은혜를 주셔서 그 온유의 열매를 맺게 해주신 것이죠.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비춰가면서 마음이 낮아질 때에 비로소 겸손의 모습이 흘러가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리는 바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9절 후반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그동안 자기가 가지고 있던 여러 약한 것들 때문에, 약한 것들이라고 표현하죠. 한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죠. 여러 가지 약한 것들입니다. 질병, 또 자신의 연약한 본성들, 또 자신이 처했던 환경들, 뭐 궁핍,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뭐 때로는 막 사역 때문에 힘들어지는 모든 일들, 누가 보더라도 참 불쌍히 여겨지는 모든 상황들, 이런 약한 것들, 그것들 때문에 위축되고 창피하고 시험에 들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것들 때문에 실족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약한 것들을 활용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자기 안에 계속해서 머물게 할 것이다라고 그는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의 말씀에 비춰보면 자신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고 하나님의 능력이 꽃피도록 하겠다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여러분의 약함에서 온전해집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약함들이 위축됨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머물게 하는, 그리고 꽃을 피게 하는 그런 조건으로 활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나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꽃을 피웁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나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꽃을 피웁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이, 그리고 나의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곳, 하나님의 능력이 꽃피는 곳, 바로 그곳이 된다는 것이죠. 만약 여러분의 약함이 인내하지 못하는 성격이라면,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그 부족한 안에 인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을 머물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의 약함이 무지함이다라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부족함 안에 하나님의 지혜를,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머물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약함이 그 어떤 것이든 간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은 그 약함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머물게 해 주실 것입니다. 능력의 꽃을 펴 주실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 뭐 위대한 사람들 보면 다 약함들이 있었어요. 다 부족함들이 있었고, 근데 그것들 가지고 그냥 좌절하고 위축돼서 시험에 걸려 나오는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훌륭한 목사님들 중에서도 많은 병 때문에 고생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병 때문에 오히려 모든 성도들이 같이 중보해주고 기도해주면서 오히려 그 연약함 가운데 교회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것들을 수없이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깨달아지면, 경험되면 좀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죠. 다른 조건들로 자신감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 때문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얼마나 자신감 있는 고백입니까? 누가 감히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전제 조건 앞에가 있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라고 나옵니다. 끊임없이 자신의 약함 때문에 실족하고 위축되고 시험에 들었는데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약함 가운데 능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겁니다. 능력을 꽃을 피우게 해주신 것이죠. 그것들을 한 번, 두 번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가 갖고 있는 자신감의 그 대상이 바뀌는 것이죠. 하나님 때문에 내가 주님 안에 있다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자신감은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어렸을 때에 문득 어느 글귀를 봤는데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쓴 거예요. 뭐라고 나왔냐면 자신은 성공의 제일의 비결이다. 자신감이죠. 자신은 성공의 제일의 비결이다. 성경과 상관없는 구절인데 어렸을 때 그냥 봤어요. 근데 확 와닿더라고요. 아, 자신감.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성공하려면 내가 자신감을 가져야 되는구나. 그래서 그냥 자신감을 갖고 그냥 모든 일을 다 해낸 거예요. 해낸 거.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되는가? 이리 깨지고 저리 깨지고 자신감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자신감을 하면 할수록 자신감이 없어지는 겁니다. 이 사건 저 사건 부닥치면서 성격적으로나 아니면 능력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한계를 드러나면서 자신이 없어지는 것이죠. 그러다가 이제 자신감이 바뀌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제가 이제 신앙이 생기고 난 후에 하나님, 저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그 연약함 가운데 그 도우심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모든 일을 하나둘 감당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이제 자신감의 그 근거가 바뀌게 된 것이죠. 제 자신, 제가 갖고 있는 것, 그냥 신념들, 그걸 가지고 자신감을 삼았는데 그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저의 자신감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이시다는 것이죠. 약하지만 약한 가운데 머물러 계신 그 하나님이 저의 자신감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때로는 가끔 아주 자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신감의 근거가 잘못되었을 때 그것을 치십니다. 건강도 치시고 재산, 관계, 능력, 성격, 그리고 실력, 경험들, 내가 믿었던 사람들 하나하나 치시면서 낙심하게 만들고 실망하게 만들고 의지하지 못하게 만들고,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냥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자신의 한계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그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담아서 그렇게 살아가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약함과 부족함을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인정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약함을 통해서 위축되거나 시험에 들지 마시고 오히려 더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도움을 구하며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애써 보배가 되려고 힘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저 질그릇으로 살아가면 돼요. 부족한 질그릇으로 살아가면 돼요. 그 안에 보배, 예수님의 능력, 가치를 담아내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을 머물게 하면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완벽한 능력을 가진 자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성격을 가진 자를 통해 영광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환경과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자들, 그래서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겸손할 수밖에 없는 자들, 그리고 그로 인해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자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밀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능력이 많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품이 좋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완벽한 조건과 환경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더 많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약하기 때문에 그로 인해 하나님께 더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죠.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약함들은 무엇입니까? 그 약함이 여러분들을 실족케 만드는 조건으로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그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더 의지하시는 가운데 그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날마다 꽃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약함 때문에 이리저리 흔들리며 또 아버지 위축되며 우리의 생각이 혼란스러운 가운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히려 그 약함이 하나님의 능력을 담아낼 수 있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조건이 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하지만 그 연약함 때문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할 때마다 약속해 주신 말씀처럼 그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담아내어 하나님의 능력을 꽃피우는 저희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가 드러날 때마다 그것들 때문에 위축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도움을 구할 때에 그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담아주셔서 인생에 하나님의 능력의 꽃을 피우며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도록 모두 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밀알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길 원하오니 날마다 허물이 드러나고 부족함이 드러날 때마다 오히려 그 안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교회가 세워지고 더욱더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